앞으로 어떻게 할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알고 나를 먼저 사랑했다는 건가? 있는 그대로 오라는 거죠. 성경에 있는 그대로 오라. 있는 그대로 오라는 말씀을, 그런 종류의 말씀을 너무너무 많이 해놨어요. 그 말은 뭐지? 회개하지 말란 소린가? 그냥 오면 된다는 건가? 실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회개는요, 우리가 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꾸역꾸역 왔을 때, 하나님 내가 회개하고 싶은데요, 회개 못 하겠어요. 나는 회개하려고 그랬는데요, 또 죄 짓고 또 죄 짓고, 아, 나는 어떻게 이렇게 됐습니까? 그때 나오는 성경에서 나오는 가장 귀한 고백 있죠. 내가 어찌할꼬. 안 돼. 내가 예를 들어서 봐봐 보세요. 내가 백만 원 도둑질 했어요. 근데 내가 정신을 차려서, 아, 도둑질 하면 안 되지. 막 열심히 일해가지고 백오십만 원 갖다 갚았어요. 나는 뻔뻔하지. 나는 죄 없다. 나는 돈 다 갚았다. 그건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다고요. 그게 자범죄죠. 그죠? 그 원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무슨 사기를 쳐가지고 무슨 사람한테 천만 원, 내가 그래, 내가 이천만 원, 내가 공명심 팍 해가지고 이천만 원 갚아버렸어. 나 떳떳해. 이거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회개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진짜 회개는 나의 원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내가 백만 원 뭔데 도둑질 했는데 백오십만 원 갚았다, 이거를 회개하는 게 아니고, 그건 자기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자기가 뺨 맞거나 돈 물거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 기뻐하시는 회개는요, 주여 내가 틈만 나니까 죄 짓네요. 내가 틈만 나니까 죄 짓네요. 지금 내가 하나님이 머리 좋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내가 어 좀 괜찮은 대학교를 나왔다랄지, 안 그러면 내가 무슨 직장을 좋은 데 댕긴다랄지, 안 그러면 내가 육체가 튼튼해가지고 어 막 일을 막 해가지고 막 돈을 번다랄지, 안 그러면 사업 수완이 비상해가지고 돈 버는데, 이게 다 하나님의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봤더니 나는 틈만 나면 죄지요. 예를 들어서 음, 그죠? 내가 배가 고프면 돈에 너무너무 욕심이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조금만 뭐 하면 사람 막 무시해요. 막 나는 막 어, 자기가 그냥 머리 좋게 태어나가지고 내가 돈을 사업해가지고 돈 꽉 벌었는데 난 내가 노력했다 이 생각이에요. 그게요, 이게 우리가 제어가 안 되는 거예요. 이 주체가 안 되는 거예요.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구스인이 그 표범이 그 피부를, 그 반점을 없이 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사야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흑인이, 구스인이 흑인이었거든요. 그 피부를 하얗게 할 수 있느냐. 만약에 어디 가는데, 만약에 이 죄송해요, 인종차별은 아니고 그냥 이 표현이에요.
어디 가는데 백인만 들어가는 데가 있다. 그러면 흑인이 그거 어떻게 들어가냐? 난 어찌 할 거예요? 우리가요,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 천국에는 원죄가 내 마음속에 시꺼먼 그, 어, 틈만 나면 나올 수 있는, 어, 평생을 안 나왔다 해도 나올 수 있는 그, 그 죄가 회개가 돼야지 하나님에 들어갈 수 있다. 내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백만 원 내가 도둑질 한 거는 내가 백오십만 원 갚으면 되지. 근데 내 속에 있는 그거 어떻게 하냐고요. 많은 사람들이 인정 안 하죠. 나는 그런 거 없다. 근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있죠. 누구나 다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있어요. 자기는 백 퍼센트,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거를요, 이, 그걸 인정을 첫째는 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랑 인정하고, 죄인이랑 인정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하나님은 그거 있으면 안 된대. 아, 그때 나오는 얘기가요, 어찌할꼬, 이거 어찌할꼬. 나는 안 되는 거. 내가 백만 원 같은 내가 갚-, 갚겠는데, 내 속에 있는 시꺼먼 건요, 내가 어찌할꼬 할 수가 없는 거. 내가 생각나면요, 아, 내가 돈 벌 궁림하고, 내가 생각나면, 어, 온갖 죄, 음란, 뭐, 도둑질, 어, 또 뭐, 다른 사람들 얍삽하게 이렇게 뭐, 이간질, 이런 거 늘 생각하는데, 말 한마디 해도 사람들 컨트롤하고 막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주여, 내가 이걸 어떻게 할까요? 그죠? 구스인이 그 피부를 희게 할 수 있느냐? 흑인이 그 피부를 희게 할 수 있냐? 못한다. 우리 죄인이 그거를 못하냐? 표범이 그 몸에 있는 반점을 없앨 수 있냐? 못 없애는 거예요. 둘러파면 죽을 거예요, 자기. 음. 그래서 회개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나오라는 건요. 회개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고 우리가 진정한 회개 못한다. 진정한 회개 못한다. 나는 회개하고 싶습니다. 내가 어찌할꼬? 주여. 내가 어찌할꼬? 이렇게 할 때요, 하나님이 우리를 회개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뭘로? 하나님의 영으로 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회개시켜 주시는 거예요.